이별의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날 춤을 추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아따 가슴 치고 떠난 내 가슴 가지고 사랑이야 바람 같은 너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 아, 다시 세월이 자리에 차렷 경례. 아우, 뭐 고창에서 고창에서 왔어요? 알긴 아는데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해야 돼, 해야 돼요? 그래요? 어, 멜로디. 아따, 그러면 고창에서 와서 내가 몇 번 듣기는 그래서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딱 걸렸네 진짜. 어, 내가 사실은 내가 써니야 놀자 팀이 한번 오실 것 같아갖고 제가 연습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한번 불러는 볼게요. 멜로디 넣고. 제가 잘은 못하지만 예, 한 번만 해볼게요. 고창에서 왔어요. 와, 자기 써니야 놀자에서 고창에서 왔어요 가수님을 어, 이렇게 응원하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꼭 고창에서 왔어요 불러달라는데 제가 그 노래를 아직 못 불렀는데 한번 불러볼게요. 못하더라도 이해하세요. 어, 자, 차렷 경례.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전남조 상관까지 고창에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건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한군 고향성에 소풍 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서울산의 종소리. 정보리가 핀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좋다. 아차. 어디서 왔냐고 물으셨나요? 전남도 산간마을 고창에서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서울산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어, 너무 분위기 너무 띄워주니까 세상에 내가 무슨 꼭 스타 된 것 같다. 야. 어, 세상에. 어, 어, 감사합니다. 고창에서 왔어요. 제가 이제 어, 가끔 자주 보게 하나만 더 해드리래요. 신청곡 하나 더. 응, 다 나와, 다 나와. 군산항아, 그렇지. 하면 다 나와, 다 나와. 어차피 노는 김에 한 바퀴 더 놀아. 자, 군산항아 어, 한 번 더 갑시다. 한 번 더 두들기고 다 나와. 이제 백, 백그라운드 빨리 다 나와. 응. 백댄스들 다 나와야 돼. 백댄스들. 어, 그렇지. 이럴 때 찍어갖고 고창에서 왔어요. 써니야 놀자 알리는 거요. 우리 카메라 봐봐. 몇 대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어? 아, 어떻게 하라고?
이게 이미 써니 놀자에 미모 one, two, three, four 다 나왔어.
아, 미모, 미모, 아우. 나 근데 왜, 왜 도망가? 어, 어, 미모에 써니야 놀자? 뭐 사진 하나 찍자고? 어, 그냥, 어, 쉬는 김에 그냥 계속 쉬면 안 될까? 이렇게? 자, <laughs> 계속 놀면 안 돼. 군산항아, 어, 군산항아 하고 한바탕 신나게 놀다 가세요. 아시겠죠? 자, 신청곡 군산항까지 갑니다. 차렷, 경례. 다 같이 차렷하고 경례해봐. 차렷! 받치고! 받치고! 자, 그렇지. 어, 달, 근데 달린 건 다 어디 갔어? 달린 건 다 도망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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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 것들은 다 도망가고.
아, 남자들은 못생겼어? 그럼 여긴 다 그럼 이쁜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서 있는 거야? 그럼 언니는 응. 그럼 개인적으로 나는 저택이 큰 언니를 좋아해. 근데 이 언니가 젖이 좀 크다, 야. 어. 오, 이 언니는 더 크네. 글래머네. 오, 역시 언니가 내 스타일이다, 야. 어, 어. 언니, 어, 어. 보지 마, 보지 마. 어. 여기 있는 남자들 굶은 남자들이 너무 많아. 벗으면 안 돼. 어. 그럼 잘못하면 풍기불란죄로 돈, 우리가 걸려 들어가니까. 자, 군산항아 갑시다. 군산항아 차려 경례 바치고. 바람에 날리는 푸른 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회원 한 명 더 늘었다. 자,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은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아이씨고 자, 자, 아, 누가 제일 잘 흔드나 볼 거야. 아싸, 역시 저택이 큰 언니가 잘 흔든다, 야. 어우, 어우, 제일 잘 흔든다, 야. 자, 즈, 즈, 즈. 아싸, 자, 자. 엄마는 써니야 놀자 회원 하나 늘었어. 엄마 가입해. 맞지? 자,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모두가에 떠나간 그님이 기다린다. 그 사랑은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모두가에 떠나가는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눈물 흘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지금까지 단비였고요. 자.